저희 집에는 초인종이 없습니다. 초인종도 없고 보시다시피 문도 이 미닫이 멍멍이 나가지 말라고 해놓은 요거밖에 <laughs> 없어가지고 누가 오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알 수가 없지만 여기 오시는 분들도 막 이렇게 뭐 눌러가지고 저 왔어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맨날 막 이렇게 두들기고 막 2층에 3층에 있으면 못 들어가지고 저기요 막 <laughs> 그러고 항상 그렇게 돼갖고 엄청난 것들을 사놨습니다.
I could eat you like your junk food. Fuck it if you good for me. Tell me what I won't do for a taste so heavenly. Be like your honey, baby. See, after dinner comes the dessert whipped cream. Eat it while your body waving like the ocean. Make me wanna go in.
초인종이랑 CCTV입니다. 이거 봐, 애플 공홈에서 팔길래 샀는데 애플 홈킷이라고 이렇게 그 핸드폰으로 조종하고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런 거래요. 얘는 선을 연결할 필요도 없고 무선으로 작동이 되는 친구라고 그래갖고 샀고, 요거는 CCTV인데 막 방수도 되고 밤에도 잘 보이고 얘가 영상 녹화를 하면 핸드폰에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고 뭐 그렇대요. 근데 이게 좀 비싸더라고. 이게 20만원인가 그렇고 이게 28만원인가? <laughs> 애플 공홈에서 그렇게 팔더라고요. 일단 뜯어보자.
Your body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your body.
오, 이거 봐. 요게 밖에서 이렇게 띵동띵동 초인종 누르는 건가 봐. 그리고 요 친구가, 오, 요게 그 스피커인가 보다. 얘를 이렇게 띵동띵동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삐용삐용 알려주는 AAA 배터리로 작동을 하는 건가 봐. 설명서가 없구만. <laughs> 일단은 요거는 그냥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딱 붙이는 것 같고, 요 AA 건전지를 어딘가에다가 넣어야 되나 봐요.
Waving like the ocean,
아, 여기 뭔가 이렇게 볼트가 있다. 이거를 풀면 되나 봐.
Like the your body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ocean, waving like the your body,
오, 아, 이렇게 미는 거구나.
Hit me.
아, 여기다가 배터리를 넣는 건가 보다. 됐다. 끼우고, 오, 불이 번쩍번쩍거린다. 좋아, 이제 요거는 요렇게 양면 테이프 뜯어갖고 붙이기만 하면 되고, 이 친구는 요걸로 이렇게 USB-C로 꽂아야 되나 봐요. 일단은 임시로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아니 너 뭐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이거를 꽂아보려고 그러는 거야. 쏙. 오, 켜졌다. 이거 봐. 여기 밑에 이렇게 불이 들어왔어. 이제 핸드폰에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
Ready to connect. Please open the Aqara Home app.
뭐 영어로 뭐라고 하는데? 연결할 준비가 됐다고 방금 그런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어플을 받아가지고
Wi-Fi connecting. Please wait. The account is bound successfully.
띵동을 누르면 우와, 이거 봐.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도어벨의 카메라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거 봐. 이렇게 보여요. 야, 이게 실시간 스트리밍이 이렇게 되나봐. 약간 조금 끊기긴 하지만, 야, 이 겁나 좋네. 여기 대화하기가 있는데? 뭐야? 아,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핸드폰으로 띵동이 울리고 이걸로 말하면 누가 왔는지 이렇게 이게 보이면서, 아, 밖에 사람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택배 왔습니다.
핸드폰으로 띵동이 울리고 요걸로 말하면 누가 왔는지 이렇게 보이면서, 아, 밖에 사람. 안녕하세요. 택배 왔.
네, 문 앞에 놔주세요.
네, 문 앞에 놔주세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볼륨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오, 벨소리도 다른 게 있어요. 오, 이거 뭔가 고급지다. 약간 고급집에서 나는 그 소리야. 잠깐만, 그러면 얘는 보통 1층 거실에 이렇게 붙어 있을 것이고, 만약에 밖에서 이렇게 초인종을 눌렀을 때 핸드폰도 뜨나? 밖에서 이렇게 초인종을 눌렀다. 오, 이거 봐. 아, 밑에 이렇게 알림이 뜬. 오, 이거 봐. 애플워치에도 뜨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딱 누르면 바로 화면이, 오, 잠깐만, 이거 아저씨 소리가 있는데? 아저씨 누구세요? 무서운 아저씨 소리가 나는데? 이것은 로봇 소리.
이것은 로봇 소리.
우와, 어릿 광대 소리.
어린 광대 소리.
음성 변조 기능이 있다. 만약에 여자분이 혼자 사신다. 근데 누가 왔다. 그러면 이렇게 좀 무서운 목소리로 대답할 때 이렇게 아저씨를 눌러가지고 누구십니까? 겁나 좋은 기능이 있다 이거. 왜? 너도 해보고 싶어? 혹시 이 친구를 빼도 얘가 작동이 되나? 어? 이 친구가 빠지면 안 되나 봐. 좋아. 그러면 이 친구를 양면 테이프를 벗겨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어디다 달까요, 뭐야? 이렇게 달면 되겠지? 이렇게 딱 눌렀을 때 얼굴이 가장 잘 보이는 자리, 요쯤에다 이렇게 달면은 이렇게 딱, 그죠? 요 정도 딱 되면은 얼굴이 이렇게 딱 보이고, 요 정도에다가 옆 됐다. 오, 붙었어. 누가 봐도 딱 초인종 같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딱 집에 오면은 초인종을 띵동. 그렇지. 이렇게 애플워치에 딱 알람이 오고, 옆. 오, 이거 봐. 야, 잘 나온다. 여기 이렇게 사람이 아주 잘 보여. 누구세요? 아, 네, 가스 점검 왔습니다.
아, 네, 가스 점검.
저희 집에 가스가 없는데요.
저희 집에 가스가 없는데요.
<laughs> 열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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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무야. <laughs> 좋았어. 그러면 요 초인종 친구는 여기다 달까? 한 요쯤에다가 요렇게 붙여가지고 다 잘 들리게. 그렇지. 좋아. 이 선은 나중에 이제 요렇게 벽에다가 요렇게 붙여가지고 정리를 하면 되고, 이번에는 CCTV를 한번 달아볼게요. 요거. 오.
우와, 야, 이것은 카메라가 굉장히 고급지게 생겼다. 이게 재질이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 스테인레스인가? 되게 내구성이 좋을 것 같이 생겼어요. 근데 요건 아쉽게도 무선은 아니고 이렇게 USB로 전원을 연결을 해줘야 된대요. 이런 어댑터가 동봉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꽂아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전원을 쏙 꽂는 건가 봐. 그리고 카메라는 이렇게 볼트로 고정을 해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쏙 요렇게 고정을 하는 건가 보다. 이 친구를 220V에 꽂고, 이거 봐, 켜졌다. 위에가 이렇게 번쩍번쩍하고 애플 홈에다가 바로 인식이 됩니다. 장치 추가. 오, 됐다. 이거 굉장히 편리하다. 오, 됐다. 카메라가 두 대가 됐어요. 이건 아까 그 도어벨이고, 이 친구가 이제 방금 연결한 친구인데, 오, 열무 왜 그래? <laughs> 오, 나온다. 오, 이거 봐. 나온다, 나온다. 오, 열무야 저거 봐. 저기 너 나온다. 오, 잠깐만, 이것도 대화하기가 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 우와, 이것도 잠깐만, 이거 여보세요? 아, 이게 대화는 안 되고 이게 스피커용으로 이렇게 나오긴 하나 봐. 어? 이거 왜 그러냐?
응?
연결 중이야.
진짜 우리 CCTV 생겼네? 현관문 보이네? 헉!
근데 CCTV가 지금 연결이 됐다가 끊어졌어.
뭐가 문제가 있어?
아니, 방금 됐었는데 말이야.
와, 오빠 진짜 설치했어 지금?
다시 됐다. 열무야. 2층에서 해볼게.
뭐가 되는데 뭐가? 뭔데? 설명을 해주고 가야지. CCTV 설치하는데 왜 대화가 돼야 돼?
그이나.
어? 내 목소리가 들려?
들려?
어. 오빠 내 목소리 들려?
여보세요?
여기 마이크가 없는데 내 목소리가 들리나?
들려요?
어, 들리는데?
들려요?
들리는데?
근데 나는 안 들린다.
그니까. 회사원은 바보 똥개 멍청.
내가 일방적으로 말만 되나 봐.
응응. 응응응.
근데 도어벨은 그게 돼.
우와! 어?
보여? 어때, 어때?
되게, 되게, 되게 이쁜데 여기 붙였으면 안 됐었나?
왜?
그래? 그래? 이게 너무 이 톤이 비슷해가지고 잘 안 보인달까나?
어.
어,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네?
내가 줄여놨어.
아, 그래?
누구세요?
근데 진짜, 진짜 조그맣게 들려서 귀를 갖다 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근데 조금 느리다. 1초씩 느리네.
약간 delay가 있네. 이것은 어떠냐? 아저씨 목소리인데 말이야. 이렇게 음성 변조 아저씨 목소리가.
우와. 아, 그럼 내가 혼자 있을 때 하면은 누구십니까?
응. 그니까.
이렇게 들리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캡처도 되고.
오.
이제 우리 집에 누가 왔는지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항상 열무가 짖으면은 우리가 네!
그니까.
이러고 3층부터 뛰어내려와서 누구지? 이러는데.
엄청난 문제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이 CCTV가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작은 화면에서 보면 잘 나오거든요. 지금 이게 좀 약간 delay가 있는데 이거 봐. 이렇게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전체 화면을 이렇게 들어가면 처음에는 이렇게 잘 나와요. 이렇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잘 나오고, 근데 이 상태에서 이 화면을 밖으로 나갔다가 요거를 다시 누르면은 이거 봐, 이 카메라가 응답하지 않습니다. 이게 뭔가 와이파이가 좀 잘 안 터져서 그런가 싶어갖고 위에도 이렇게 올려보고 했는데 약간 카메라가 문제인 것 같아. 이거 봐, 이게 꼭 이렇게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이렇게 꺼져버려.
설치를 잘못했다면?
근데 지금 수십 번을 했는데.
아, 그래?
<laughs> 아까 현관문은 이렇게 누르면은 큰 화면으로 봤다가 이거를 이렇게 다시 이렇게 X 누르면은 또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 연결이 유지가 되는데 얘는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이게 유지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이걸 이 상태로 달아봤자 어차피 안 될 거잖아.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보는 건 이거 의미도 없고 이러면은
아씨. 정신 차려라.
응답이 없다고 계속 반복해서 나와서요.
네네. 문제가 있다고 판단이 되신다면은 교환이나 반품 진행도 가능하세요.
네, 교환을 하고 싶습니다.
네네.
새 CCTV가 왔습니다.
돼야 되는데.
해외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대요.
아, 그럼 실제로 불량이 맞았던 거네?
그런 것 같아. 그렇고
나는 오빠가 뭔가가 선이 잘못돼가지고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
믿음이 부족했어?
아니, 그 뜻이지. <laughs>
<laughs> 느낌이 뭔가 먼지가 이렇게 묻어있는 걸 보니까 굉장히 <laughs> 그런가?
아, 어디 갔다가 반품된 애는 아니다. 근데 먼지가 있다는 건 손 사람 때가 안 탄 거지.
그러면 다시 꽂아보자.
아주 만약에 말이야. 이것도 안 되면 어떡할 거야?
그럼 나 이 CCTV 딴 거 살 거야.
진짜 진짜로. 좋은 선택인 것 같아서.
<laughs>
만약에 오빠가 될 때까지 한다 그랬으면은 난 조금 오빠 귀에서 피가 나올 때까지 <laughs> 설명을 할 생각이었어.
220V에 꽂고 뭐.
오빠 나랑 내기 하나만 할래? 이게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로.
난 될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은 난 안 될 것 같아.
그래? 원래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근데 안 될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진짜 만약에 안 되면 오빠가 나한테 30만 원을 주고 되면 내가 오빠한테 30만 원을 주는 거야.
하여튼 되면 내가 30만 원을 버는 거네?
어, 니지? 그냥 얘를 그냥 공짜로 단 거지.
<laughs> 뭐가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얘는 내 거이기도 해. 그러니까 나도 손해를 안 보고 오빠만 손해를 보는 거야.
어? 이거 뭔 말이야? 이게 되면 나한테 30만 원을 준다는 거 아니야?
줄게.
그지?
응.
자, 이거 봐. 이거는 이렇게 아직도 잘 나오고 있는데 우리 집 도어벨은.
응.
엽. 그렇지. 열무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너도 가족의 일원으로서 뭔가 같이 내기를 해야 돼. 너 30만 원 있어?
열무야, 열무야, 누나 봐봐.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이거 될 것 같으면 빙글빙글 돌아봐. 그러면은 안 나올 것 같으면 앉아봐. 안 나올 것 같으면 앉아.
그렇지. 누나가 30만 원 타가지고 너 간식 하나 사줄게. 알았지?
좋아. 일단은 보이죠, 보이죠?
응. 일단 그거는
이제 이거를 눌러. 아. 오. 윤열무야. 어딨니? 지금 굉장히 화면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응.
네, 여기서 이제 뒤로 나가면 옆. 오. 아.
오빠 60만 원 쓰나 봐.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뭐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잠깐만.
<laughs> 또 안 돼? 와, 이거 큰일 났다.
아니 봐봐. 이게 눌렀다가 밖으로 나가면 응답 없음.
아, 그러네.
어?
지난번에 똑같네. 30만 원 생겼지? 그러면 30만 원 줘. 그걸로 내가 다른 CCTV를 찾아서 결제해줄게. 는 아니지, 뻥이지. 30만 원으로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열무야, 누나가 너 간식도 사줄게. 알았지? 간식 사줄게, 열무 알았지?
이거는 이 로지텍이 문제인 건가? 왜 이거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뭐야?
구독자분들도 CCTV를 이렇게 직접 달아서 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진짜 괜찮은 제품을 조금 추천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그 제품을 구매해서 다시 제대로 장착하는 걸 찍는 거지. 우리는 이런 지식이 부족하니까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제품을 찾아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그렇지. 야, 어떻게 30만 원짜리가. 여러분 저희 다른 거 사갖고 올게요. CCTV 좀 이렇게 무선 뭐 이런 거 말고 좀 이렇게 제대로 된 선 이렇게 막 연결해갖고 막 그래. 생각해보면 이거 하나로는 좀 부족해.
그래.
그지? 한 3개 정도 이렇게 달아야. 여러분 다음에 뵈어요.
30만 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30만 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빠.
이거 봐봐요. 27만 9천 원이었어.
아니 근데 우리는 30만 원 내기를 했기 때문에 굳이 굳이
<laughs>
30만 원 내기를 했잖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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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지 말어.